안녕하세요, 헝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골프 1.6 디젤 연료필터 교체입니다. 연료필터는 엔진룸의 좌측에 위치하고 있고 볼트 몇 개만 풀고 빼내면 연료필터 교체가 가능합니다. 작업에 앞서 필요한 재료 및 공구는 오늘의 메인 재료인 연료필터와 오링, 연료필터 하우징 캡을 열어줄 일자 드라이버 또는 리무버, 캡 고정 볼트를 풀어줄 TX27, 그리고 펌프 같은 흡입기만 있으면 됩니다. 작업은 TX27을 사용하여 연료필터 하우징 캡 고정 볼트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마저 풀어주는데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고정 볼트를 제거한 뒤 일자 드라이버나 리무버로 조립 홈에 맞추어 끼워 넣고 비틀어줍니다. 이때 지렛대의 원리로 내리누른다면 상부 캡의 파손으로 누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압력이 해제되었으면 비닐 장갑을 착용하고 뚜껑을 들어올려 열어주는데 필터가 빠져있으면 경유에 담겨있으므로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고 잡아당겨 제거합니다. 연료 필터를 제거하고 나면 하우징에 남아있는 경유를 모두 제거합니다. 석션기나 추출기 같은 공구가 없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샴푸 펌프 같은 것으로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경유를 굳이 제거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물음표가 생긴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하우징을 닦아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슬러지들이 잔뜩 있으므로 모두 제거하고 닦고 또 닦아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클리닝이 완료되었다면 연료 필터에 동봉된 오링을 교체하는데 그림과 같이 뚜껑에는 오링 제거를 위한 홈이 나 있으니 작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랜 기간 압착되어 있었기 때문에 잘 떨어지지 않지만 유격을 만들어준 뒤 반대로 힘주어 제거합니다. 준비된 신품 오링의 장착은 분해의 역순으로 본래 있던 자리에 맞추어 잘 끼워줍니다. 이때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무리하게 넣지 마시고 경유를 도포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필터의 장착은 힘주어 밀어 넣으면 딸깍 고정됩니다. 준비된 신품 연료 필터 어셈블리를 하우징 몸체에 넣어주는데 만약 경유를 제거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넘쳐 흐르게 되어 주변을 오염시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료 필터 하우징 캡 고정을 위해 볼트를 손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 조립한 뒤 공구를 사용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순서를 참고하여 체결 토크 8N으로 고정합니다.
됐어, 시동. 꺼졌네. 한 번 더.
보신 바와 같이 시동이 걸리지 않고 있어 에어백이, 즉 연료 라인에 연료를 가득 채워주어야 합니다. 그 전에 맨 밑에 있는 호스 클램프를 플라이어로 느슨하게 한 뒤 뒤로 옮겨주고 연료 호스를 연료 필터 하우징 캡으로부터 이탈시킵니다. 이탈된 호스에 펌프를 깊숙이 끼워 넣고 호스가 빠지지 않도록 클램프를 채워줍니다. 준비된 특수 공구로부터 펌핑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경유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에어가 어느 정도 빠지면
분해의 역순으로 호스 클램프를 뒤로 옮기고 펌프를 호스로부터 탈거합니다. 탈거된 호스를 원래 있던 연료 필터 하우징 캡에 밀어 넣어주고 플라이어로 호스 클램프를 이동시켜 호스를 고정합니다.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에 나오는 1.6 디젤 요 연료 필터 교체하시게 되면은 시동이 안 걸려서 너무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샴푸 펌프 재활용장에 가면 많죠. 저거 하나 구하셔가지고 꽂아가지고 에어를 빼세요. 빼시면은 이렇게 작업이 완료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